아니 어제 녹화 다 날라가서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파.
능력치를 좀 쌓아놨으면은.
나이스.
맞아 이거.
N 눌러야 된다고?
야, 좀비 스폰율 높음을 하니까 좀 많긴 하네.
맵키드가 있잖아, 맵키드.
아 이거 부서지.
왜 걔를 눌러서 그거 해?
야
야, 씨, 위에도
아니면
부서졌다.
많다.
야 부서졌다.
안 때려줘.
오씨, 놀래라. <laughs> 아이씨, 왜 갑자기 앉아?
야
존나 놀랬잖아.
어, 나 책 어디 갔니?
와라 와라.
왜 와? 아씨.
아, 여기 있다.
야, 어떡해. 양각인데?
왜를 건드린 거야?
이거 한 몇 분 걸려?
야, 아래층으로 빼자, 일단. 오?
좀 걸리지.
오? 이거 어떡하냐?
지원 가족 필요해?
어, 존나 필요해.
흥민아, 너 나한테 이거 뭐 준
이제
일단 해보자.
거임? 그냥 또 체크야.
야, 일단 익산 딱 같이 따라와봐.
오? 괜찮냐, 이거? 어, 오진아, 안 돼! 니가 죽으면 안 된다, 오진아.
빼다.
빨리 와. 아, 먼저 갈게. 메타 맵 보고 따라와.
그럼.
이거 Alt 누르면 전력 질주다, 익산.
Alt야?
어, Alt 전력 질주.
아, 오진아, 죽었냐, 너?
나 Shift 아니었어? 아예.
시프트가 뛰기고 Alt가 전력 질주.
이거 혹시 넘어지기도 하냐?
넘어지지. 박으면 안 돼. 야, 전력 질주.
나 뺄게. 어우, 정우진 지만 도망간 거 봐.
나 왜 씨발 나와
얘들아 나왔어.
<laughs> 아, 죽을 뻔했네.
아, 아직 모르겠어. 야, 니네 어디 있냐?
아, 진짜 심장 떨렸다.
가지고 뒷자리로 이동해야 돼.
아, 이거.
타고 갈 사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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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내 거 타, 내 거 타. 4인승이라 이거 타면 되겠다.
Z 뒤로 됐어.
It's time to 담배 피기.
가자, 익산.
아무도 있어야 차 안 타죠?
뭐야, 나 왜 담배 없냐?
면상이 면허긴 해.
어, 씨. <laughs> 야, 미친놈, 뭐해?
아, 뭐해?
이게 뭐노? 이게 뭐노? 이게 뭐노?
오, 어, 뭐해?
왜 그래, 왜 그래?
뭐해? 뭐 하는 거야?
야,
뭐하노 우리?
뭐야 이게.
가벼운 부상 개.
아니, 뭐,
아, 왜 내가 문제요?
뭐해, 쟤? 어, 왜 내가 문제요? <laughs>
난 그냥 먼저 앞질러 갈라 했는데 갑자기 박은규 잘못이지.
내가 제대로 못 들어서 그래.
아, <laughs> 앞질러 가는 게
아니, 이거, 야,
익선아, 익선아, 익선아.
미친놈이지.
아니, 누가 차를 이렇게 대놨어?
<laughs> 너가 처박은 데잖아.
진짜.
얘들아, 근데 어디에 있니? 어?
에스커 에스커.
아.
뭔데 안전하게 주차해봐. 야야야, 안전하게 주차해봐.
어어어어어어 이렇게 좀비가
야, 이제
오오오, 좀비 다 밀어버려.
너무 많아.
미쳤어, 미쳤어.
제익슨 화이팅! 제익슨 화이팅!
아니, 좀비가 이렇게 많은 걸 내 탓을 하면 어떡해. 숫자가 그냥. 나 물렸니?
이거 좀비가 아닌 것 같은데.
물렸어?
어, 나 물렸어 얘들아.
물렸어?
잘가.
야, 표백제, 표백제, 표백제!
아니야, 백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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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
무신 말고 표백제.
좋았어!
백신 백신 새끼야.
영차!
야, 누가 저기 안에 들어가 있냐?
뛰어.
야야,
백신 갖고 있잖아
아,
야,
성민아.
저 새끼.
익선아, 익선아, 괜찮아. 나도 지금 살아있어.
어디 들어가 있어, 여기 누가?
아니, 나 지금 출혈 상태야 지금. 빨리 얘들아.
얘네 이러고 있어.
빨리 빨리.
저거.
근데 붕대를 없냐?
없는데? 아무도?
붕대가 없어 빨리.
아니, 먹어.
아니, 아, 일로와, 일로와, 칙스, 칙스, 일로와, 칙스, 일로와.
죽어, 죽어, 죽어!
여기 붕대.
아야, 이런 새끼도 동료라고, 씨.
<laughs> Large bacon.
엑스라지 베이컨.
와우, 진짜 존나 맛있겠다.
오예.
Next time you're in a pret, but just use the magic words.
Use the magic words. Unleash the bacon.
Unleash the bacon and watch delicious happen.
와우.
<clears throat> 동원아, 햄버거 할 줄 아냐?
Double X-large.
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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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봤어?
맵 보다가.
아이씨, 왜 봐? 그냥 쭉 가라니까.
아니, 차가 치였는데 갑자기 긴장이 내려가네.
나
내 캐릭터 왜 이러냐?
나도 불안해졌어 갑자기.
<laughs> 긴장이 내려간다고?
아, 내려갔다고?
내려갔어. 오야, 오야.
난 너가 운전체여서 불안해하고 있는데.
그래? 아, 우리
근데 거기 길은 좀 애매한데?
가보자 한번.
길이 좀 안. 월드 Z다!
<laughs>
<laughs> 어야.
이거? Oh my god.
Oh my god. 오.
오,
야, 야, 자신 있지?
야, 파티하다가
동아. 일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이고, 내렸어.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금방이라. 너 총 있잖아, 총.
조용히 조용히 내리고 트럭 사수해 먼저. 트럭 어디 있어, 동건?
트럭을 사수하라고? 일단 이거 정리해야지.
아, 미친. 야, 저거 울렸다.
그렇네.
동건아, 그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트럭 어디냐, 동건? 뛰어봐. 내리고 올 거야. 가자.
잡았는데.
어, 나 이제 좀 놀란다.
백신 좀비 또 있는데?
확률이 이렇게 높냐?
괜찮아. 확률 높아도 애들은 쓰기 전에 죽어서.
금방 알았어. 어?
Child care래.
책방도 있네. 카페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야, 애기들 거기에 smoke kit이 왜 있어?
오호.
<laughs> 다 넣어놓으면 되니까.
아니, 애들은 요즘 의료사건 이딴 걸 있는 거야?
<laughs>
레전드네.
아, 씨.
끌고 가봐, 몇 개.
내가 왔다.
오, 잭팟.
한번 씻고 가야겠는데.
이거 빵빵 키가 뭐야?
왜 빵빵?
빵빵키를 왜 하는 거야? 좀비 다 몰려오게?
아, 그냥 물어보는 거야.
아니, 대답 안 할 거야.
오자마자 빵빵 하려고 이 새끼.
그니까.
아, 이거 그냥 조작키 봐야겠다.
좆됐다.
아니.
아니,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후드가 왜 49%야!
아니 왜 아니 아 나 많이 안 박았어.
얼마나 바꿔 온 거야? <laughs>
딱 3 마리 박았어. <laughs> 아니 나 확
세게 박았나 보지, 그 세 번을.
진짜 후드가 아니라고 말해주고 있는데 뭔 소리야 도대체. 아니 이거 씨.
뭐가 뭐. 왜 내가 뭐 했다고.
그러다 죽는 거 아니야?
어우 깜짝아.
아싸.
어우 깜짝아. 어어어어어어
오, 죽나?
야, 있어, 물렸다.
죽네? 죽네?
어 깜짝아.
죽네? 죽네?
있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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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나 물렸어.
오, 죽나? 죽나? 아싸, 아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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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있어봐.
아 아니잖아.
자, 그 게임이
긁힘이잖아. 들킴이잖아.
물고 다니고
어.
뭐.
싶은데
얘들아, 밑에도 온다?
씨. 섹시한 거 봐라.
있어, 있어, 넌 밑으로 와.
얘 나 혼자 봐도 돼.
으야. 어 빡세다.
있어, 뭐가 빡세? 없어?
<laughs>
뭐 허공에 칼질하는 게 빡세? 뭐 수련하니?
이 새끼 보고 있었구나. 이 새끼 보고 있었구나.
<laughs>
잡았네.
어어어어어어 밀어주고 그냥.
아니, 한 마리인데. <laughs>
혼자 한 마리랑 공존하고 있는 거야, 10년. 어우.
<laughs>
그쵸, 밥 먹어야 돼가지고.
너가 없으면 어떡해.
내가 있잖아. <laughs>
어,
어 살려줘. 어어어어.
죽었나?
죽었나, 드디어?
어 위험할 뻔. 안 뒤졌어 이 개새끼들아.
아니, 식충이 언제 죽어?
이게 연결이 돼? 된 거야?
아, 해야 돼, 이제. 아, 시동 꺼야지.
뭐야? 좀비가 내 눈앞에서 넘어졌어. 죽어?
어 줘봐.
됐어?
타볼게. 기다려봐. 못 타는데 이거? 됐지?
어, 연결됐다, 연결됐다.
어, 잠깐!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나 죽겠다!
그럼 다 쪽으로 가자 다시. 내가
일단 여기다 주차해 놓는다, 그냥.
어이씨, 잠깐만. 어, 나 왜 캐릭터 갑자기 정지돼가지고, 어, 씨, 큰일 날 뻔했네.
나도
살았네.
나도 저기다가 그냥 주차해놔야겠다.
넘어져서 찢어지기만 했어.
그래서 저기 저쪽으로 가자. 무기 있음?
아니, 그거는 그냥 아예.
필요한 거 아님?
오, chainsaw 뭐야? 드드드드드드드드드.
했으면 해주지 않을까?
오, 쉣!
있네.
여기는 뭔가 좀 그거인 것 같아.
오, 쉣! 이거 몰잡할 때 써야겠는데?
어, 야 찾았다.
오, 왜 이래?
야, 한 대도 못 맞췄어, 이 새끼. 아오.
맞췄어 이 새끼야. 뭘 한 대도 맞추지.
아니, 좀비 잡고 있는데 심심함이 왜 뜨냐고. <laughs> 뜨고 있어.
부서진 카타나. 그 카타나가 부서졌어.
저기 좀 맛있는 칼 몇 개 있었는데. chainsaw라고 쓸래? <laughs> 좀비가 다 너한테 갈걸 대신.
어, 줘봐. 일로 와봐. 줘봐 그러면. <laughs>
일로 나.
이야.
근데 지금 안 쓰면 안 돼?
이성아, 그거 키지 마.
지금 안 쓰면 안 돼? 나 화장실 갔다 오려고.
우리
나 여기 앉아있을 테니까 나 좀 지켜줘라, 좀비 오면. 아니, 개 무서운데?
<laughs>
나 빨리 갔다 올게.
어디 한번 써볼까? <laughs> 새끼가. 야 새끼가.
빠따 같은 거 없냐? 야, 내가 켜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뒤져.
자꾸 들어오네.
그러게 말이야. 왜 자꾸 들어오지?
잠깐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나 무기 하나 꺼내줘.
뒤져 이 새끼야. 뒤져 그냥. 제발 그냥 뒤져.
뭐지?
하나 꺼, 다 나왔어. 마체테.
왜.
왜 이렇게 좀비들이 막 시체가 늘어났지?
마체테, 마체테.
아, 성민이 오면 써볼게.
귀찮아.
성민이 오면 쓰기.
아, 성민 오면서, 성민 오면서.
성민이 오면 <laughs> 성민아 보여줄 게 있어 하면서.
의미야, 그 의미.
성민아 왔구나.
뭐야. 성민아, 널 기다리고 있었어.
성민아 나 너한테 좋은 거 보여주고 싶어.
야, 내가 그 힌트를 하나 주자면 모드로 꼈던 거야.
<laughs>
감이 하나도 없고.
애니에서도 좀 나와.
맞아. 애니에서 대가리에 박혀서 나와.
더플백 이거 꺼내야 되는데. 잠깐만.
드디어 보여줄 때가 됐어.
오!
이러면 좀비가 몰려와. 드디어 이걸 다시 꺼낼 때가.
도와줘요, 체인소맨.
<laughs> 좀 많아.
그러네.
잠깐만.
들어와. 광기 있다, 광기야.
체인소맨!
아, 체인소맨 한번 더 가? 아, 하고 있는데 어디가 하고 있는데.
이거 안 털려.
제가 하긴 트럭 주제 빠르.
어디가, 어디가.
오십간
아!
야야야야.
네, 안 됩니다.
그냥 도끼는 안 되나?
네, 안 됩니다. 아, 성이.
체인소우 안 되냐?
오!
뭐해, 뭐해?
뭘.
물렸어. 성민이 물렸어.
아니, 아니, 안 물렸어, 안 물렸어. 창문 좀 닫으려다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상태 좀 확인해도 될까요?
아니, 안 물렸어, 이 사람들아.
결과 확인하겠습니다.
확인하기 전까지 못 믿어.
아, 건강한 상태.
뭐야, 안 물렸네? 왜? 왜 건강해?
아.
까비.
아, 네.
아, 개색. 아, 깜짝아. 어우, 깜짝아. 물린 줄. 아, 물렸네? 이게 배선따기가 왜 없지?
<laughs>
죽었다!
죽었다고?
어? 죽었다고?
있다.
야, <clears throat> 우리.
오케이. 성민 좀비 먹으러 가야겠다.
그 성민아, 그럼 너도 와라. 개색.
니 좀비 같은데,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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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근처에 또 좀비가 많을까? 잠깐만. 아니, 형님.
맞다. 니 좀비다, 이거.
동네 쪽으로 좀 가야겠다.
챙겨주긴 어려울려나?
주우면 내 허리가 부러지나?
백신 좀비 발견했어. 백신 좀비.
잠깐만. 아.
차 좋은 거를 발견해도 딸 수가 없는 게 좀비가 너무 많아.
여기에 대충 넣어놔야겠다.
아, 내가 한번 해볼게.
이게 무슨 차인지는 잘 모르겠는데.